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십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할 주제는 중보자의 댓가입니다. 엊그제 묵상한 히브리서 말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가 되신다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히브리서가 역시나 논리적인 글이라 그 이유를 팔 장에 이어 구 장에서 한 장을 한 장 동안 장장 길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은 어려운 성막의 성소, 또 휘장, 속죄소 같은 지성소의 기물들과 그 예식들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왜 이런 이야기들을 먼저 한 걸까요? 십일 절 때문입니다. 구 절인데요. 장막은 비유였고 또, 어, 육체의 예법으로 이 방법이 바뀌어지기 전까지만 임시로 인간 제사장들에게 맞도록 했다라고 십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대제사장이 있으니 바로 그가 예수 그리스도이시라고 말합니다. 이제는 비유가 아닌 임시가 아닌 영원하고 변함없는 대제사장이 세워졌고 그분이 우리에게 있다는 그 말을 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십이 절입니다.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다. 아멘. 요약하면 이제는 예수님이 대제사장이다. 이 이야기입니다. 십오 절부터는 예수님이 대제사장, 언약의 중보자의 라는, 언약의 중보자라는 논리를 말합니다. 과연 예수님은 어떻게 대제사장이 되실 수 있었으며 또 언약의 중보자가 되실 수 있었을까요? 영원한 대제사장이라 함은 온 세계를, 어, 포함할 수 있는 제사장이, 어, 과연 가능할까? 라는 거죠. 또 어떤 심각한 죄도 문제가 없는가? 예, 능력 부분이고요. 영원하다고 하는데 시간의 제약도 없을 수 있을까? 그게 가능하려면 네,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대제사장을 하나님과 같은 분? 하나님과 동급과 동격이신 분이 되어져야 하는 거죠. 인간 제사장으로는 이런 일이 가능하지 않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엄청나게도 한 방에 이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하셨던 것이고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말입니다.
예수님의 신분이 대제사장에서 격상되어 언약의 중보자로 세워지셨는데 한 가지가 더 추가됩니다. 제사장의 신분만을 담당하시는 것이 아니라 희생제물의 역할까지 감당하셨다는 말을 하려는 듯합니다. 제사장만으로도 이미 충분하신, 충분히 하나님이신 것이 명백한데 예수님은 스스로 희생제물이 되셨다고 말합니다. 제사장도 하고 본인이 제물도 하고, 이게 사실 말이 되지 않습니다. 내가 판사인데 예를 들면 판결도 내가 하고 벌금도 내가 내고 뭐 이랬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희생제물 되심이 단번에 가능했다라고 합니다. 인간이 따라할 수 없는 능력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죽으사 자신의 죽음으로 범죄를 속량했다고 합니다. 인간이 죽어서는 죄가 속량이 되질 않습니다. 전체 지구라는 범위를 넘어서 또 시공간을 뛰어넘어 그런 속량을 베풀 수 있는 피, 그러한 생명은 인간 안에는 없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사도 바울이 주구장창 주장했던 인간의 공로는 구속사역 어디에도 끼어들 틈이 없다는 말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고 그분의 주권적인 행하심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럼 오늘 나는 무엇을 할까요? 시야를 넓히고 생각을 넓히시죠. 우리는 인간입니다. 은혜를 입었고 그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러면 신앙생활을 혼자 하는 것이 아닌 게 되는 거죠. 혹 지치고 굴곡이 있다고도 생각하는데 그건 내 감정과 상황이라는 것이 되겠죠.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나는 왔다 갔다 하고 좌충우돌 있고 어려움과 기쁨이 반복하는 중에 있지만 하나님은 변동이 없으십니다. 심지가 견고해지셔야 한다는 말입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우리가 상황과 환경에 지배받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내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바르게 깨닫는 우리 신앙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저는 요즘 고민이 많은데요. 어, 바른 신앙, 이 부분이 참 숙제입니다. 어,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되는가? 아니면 바른 길로 서울을 가야 하는가? 왜냐하면 바름의 신앙을 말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 예전에 어, 장창수 선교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신 적이 있는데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 하나님의 일을 정직하고 솔직히 선포하는 교회입니다. 정치나 이념에 물들지 않고 사리사욕을 담지 않은 바른 복음, 정직한 복음, 그게 하나님의 선교입니다. 라는 말을 하셨습니다. 어, 정직하고 솔직한 복음, 바른 선교, 하나님의 선교, 그런 일들이 나의 삶에서 또 우리의 가까운 공동체부터 시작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힘을 내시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보자가 되셨고 그 중보자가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시기도 하며 또 우리를 속량하시는 희생제물이 되시기도 하셨습니다. 인간이 할 수 없는, 인간은 불가한 그 일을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담당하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변함없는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드리고 우리의 삶을 드리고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애써 힘쓰는 그러한 신실한 주의 제자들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바른 신앙으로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 앞에 성장하는 신자가 되길 원합니다. 힘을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 기뻐하시는 공동체, 하나님의 일을 정직하고 솔직하게 말하는 그러한 믿음의 제자들 되도록 오늘 하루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자신의 선교를 이 땅에 이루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